템별 급여 지급 현황표가 나와 있죠. 요 표에서 직책이 팀장인 직원의 급여액의 평균을 어, 구해달라는 거죠. 구한 다음에 얘를 갖다가 반올림을 해, 해달라는 거죠. 반올림. 그래서 어, 이 평균을 구한 다음에 반올림을 해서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천의 자리까지 표시해달라 이거죠. 그래서 일단 어, 거기 주어진 함수는 어, round하고 daverage죠. Round daverage. 그래서 어, daverage 먼저 daverage 함수 먼저 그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법사 들어갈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베이스니까 데이터베이스 함수니까 처음에 뭐가 들어가죠? 표 전체가 들어가죠. 그래서 어, 지 십오서부터 J 어, 이십사까지 잡아주고, 필드는 어, 급여액의 평균을 구하는 거니까 제이 십오라고 잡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사라고 찍어주셔도 되고 다 가능하죠. 사, 사의 의미는 어, 요 표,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로 잡은 표 중에서 네 번째 열이다. 그 얘기죠. 그 조건은 여기 입력된 자료, 어, 직책이 팀장이다 조건을 잡아주면 되겠죠. 아이 십오 셀서부터 아이 십육, 아이 십육까지 잡고 확인. 나왔죠? 일단 평균이 나왔죠? 이 평균을 갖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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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달라는 거죠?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천의 자리로 나타내달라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평균이 나온 그 내용을 어, 더블 클릭해서 다시 식을 띄워낸 다음에 daverage의 왼쪽에다가 라운드를 넣어주면 되겠죠. 라운드 넣어주고, 자, 라운드 함수 마법사 들어갈 수 있죠. 들어가셔서 자, num digit에도 뭐라고 하시면 될까요? 천의 자리로 반올림을 하는 거니까 공이 몇 개가 생겨요? 천의 자리까지, 천의 자리로 반올림 하면은 공이 몇 개가 생길까요? 세 개죠. 그 세 개에다가 마이너스를 찍어주면은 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어, 천의 자리로 반올림이 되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좀 헷갈리면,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충분히 헷갈리신다면 돈을 생각해 보세요. 돈 지폐. 지폐 돈, 아, 지폐에 나오는 공의 개수를 생각해 보면 갑자기 계산이 빨라져요. 그죠? 그래서 그러니까 천 원짜리 지폐는 공이 세 개니까 삼, 마이너스 삼.
만원짜리 지폐는 공이 몇 개죠? 마이너스 사. 그죠? 네 개니까 마이너스 사. 십만 원 수표는 다섯 개니까 마이너스 오. 이런 식으로 확인 눌러주면은 나왔죠. 그래서 반올림을 한 결과 이 금액이 나온 거죠. 자, 문제 이 번에 오 번은 여기 이제 티켓 구입액이 나와 있죠. 나와 있고, 어, 각 티켓 구입액에 따른, 어, 멤버십 등급을 구해서 가져오는 거죠. 그래서 거기 보면은 함수가 이제 티켓 구입액하고 이제 등급표를 이용하여 멤버십, 멤버십 등급을 표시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, 함수는 일단 VLOOKUP, HLOOKUP, index 세 가지. 그죠? VLOOKUP, HLOOKUP, index 중에서 알맞은 함수를 하나 골라서 어, 사용하시라는 얘기죠. 여기서 뭐가 될까요? 여기서는 VLOOKUP이죠. 그래서 요 오른쪽에 있는 멤버십 등급표를 요 표를 참조할 거니까 VLOOKUP이 적합하겠죠. 그래서 여기다 디 이십구 셀에다 는 찍어주고, 그 다음에 VLOOKUP 찍어주고, VLOOKUP. 자, VLOOKUP 함수를 선언하시고 그 다음에 마법사 들어가는 거죠. 마법사 들어가서 자, lookup value는 뭐가 될까요? 허연아의 티-, 아, 티켓 구입, 구입액에 따른 그 등급을 구해올 거예요. 그래서 허연아의 티켓 구입액을 갖다가, 어, 찾는 값으로 잡아주면 되겠고, 그 다음에 table array에다가는 요거 에프 이십구서부터 지, 어, 삼십이까지 잡아줘요. 에프 이십구서부터 지 삼십이까지, 삼십이까지 잡고, 그죠? 여긴 또 뭐가 돼야 될까요? 자, 이거 이제 허연아 거 구하고 우리는 자동 채우기 핸들로 채워줄 거예요. 채워줄 거니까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? 절대 참조가 돼야 되겠죠. 그 다음에 col index number는 몇이 돼야 돼요? 이가 돼야 되죠. 그래서 어, 칠십육만에 해당하는 값을 찾아갔어요. 찾아간 다음에 거기로부터 하나, 둘, 두 번째 열에 뭐가 있어요? 등급이 있죠. 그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을 가져와라. 그런 의미니까 어, col index number는 이가 돼야 되는 거죠. 그 range lookup은 여기서 뭐가 될까, 돼야 될까요? 여기 나오는 티켓 구입액하고 이 등급표에 나오는 티켓 구입액하고 대체로 안 맞죠. 안 맞으니까 뭐요? 정확히 일치는 안, 안 되죠. 정확히 일치 말고 무슨 일치? 유사 일치. 자, 유사 일치는 생략하거나 일 찍어주거나 true 찍어주거나 하시면 되겠죠. 생략하면 되겠죠. 그냥 생략하면 이게 자동으로 자동으로 유사 일치 옵션이 되는 거죠. 그죠? 나왔죠. 이렇게 해서.